마이크 하지 말라고. 족같은 년아. 그냥 씨발 네가 진짜 그리는지 믿... 우리는 안 믿으니 씨발 그냥 족같이 그리는 거 올리라고 하는 것 뿐이니 씨발년아. 나 진짜 장난하네. 왜, 왜 녹취 냐고 미친년아. 내 말 개같이 들라고 씨발 주혜린 씨발년아. 족같은 년 주제에 씨발 우리가 인생 다 망하겠네 씨발년이. 그냥 죽어버리라고 개같은 년아. 그냥 죽어버리라고 씨발년아. 족같은 년이 씨발. 아? 언니 우리 그만하자. 이게 더 재밌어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 게 나오면 씨발 이 년 그냥 조현병으로 믿을 거건 자작극으로. 내용도 맨날 똑같으니. 근데 왜 하필 장다야? 우리가 잘 나가니 질투해서. 너네 끌고 왔는데? 모르잖아 사람들. 우리가 끌고 온지 모르잖아 씨발. 모르잖아 우리가 끌고 왔는지를. 이 족같은 년 우리가 끌고 왔는지 모르잖아 씨발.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지. 우리가 뭐하러 이런 족같은 년을 끌고 왔다 생각해. 씨발 그러니까 죽어버리라고 존나 족같으니. 아 장난 하잖아 그림 씨발. 녹취 뜨지 말고 네가 족같이 그리는 거 올리라고 씨발년아. 몰라 지가 그리는 건 맞대. 그러니까 존나 족같이 그리겠지 씨발년. 그림도 족도 못 그리는 게 씨발 왜 올리나 몰라 족같은 게. 씨발년 죽어버리라고. 아 족도 못 그린 주제에 만화가 데뷔도 못한 주제에 왜 그리냐고. 얘 무슨 나는 만화가 그런 비슷한 데나 그리고 있었던데 만화가 데뷔 못해서? 완전 족같은 년이잖아 씨발. 푸른별 주혜린 씨발 녹취 끄라고 미친년아. 죽어버리라고 그냥. 나 장난하잖아 씨발. 언니 나 원영이 그만해. 그만해. 우리 깡패라고 소문난 것 같으니까 그만해 씨발. 주혜린 너는 죽어버리고 씨발년아. 나 미니질 하잖아 씨발년아. 죽어버리라고 주혜린 씨발년아. 이게 다중이 더 효과적이야. 왜냐면 이렇게까지 녹취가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떠드는 거 그런 거를 사람들 보지 않으니까 안 믿으니. 그러니까 인형 그냥 조현병으로 믿을 거라고 주예린 씨발년. 그러니까 끄고 죽어버리라고 씨발. 올려봤자 이 년을 조현병으로 볼 테니 씨발년아. 족같은 그림 올리지 말고 죽어버리라고 씨발년아. 족같은 그림 그리지 말고 죽어버리라고 씨발년아. 나 진짜 장난하라고 씨발년아. 씨발년 죽어버리라고. 나 진짜 장난하잖아 개같은 년아. 주연이 씨발년 죽어버리라고. 그 얘기는 이만 이제 하지마. 나 성향 사람들이 모를 줄 알았네 다니.
주예린 씨발년 죽어버리라고. 족같은 년 죽어버리라고 씨발년. 나 희진인데 주예린 나 카페 탈퇴하고 자살해라 빨리. 존나 족같으니. 탈퇴하고 자살하라고 씨발년아. 아이 천안 당신은 그냥 그런 줄 알고 자살할 거지 씨발년. 뭐가 잘났다고 자살 안 하고 족같이. 이 씨발년아. 자살하라고. 자살하라고 주예린 씨발년아. 민희진이라고. 소설이니 나발이니 개 같은 걸 올리지 말고 자살하라고 미친년아. 네가 지금 입에서 말 줄이는 이 상태로 어디 가서 취업이나 하실 수 있을 것 같냐고 씨발. 옛날에 기초수요과 강제로 시킨 거하고 진 존나 씨발년이 여기저기 떠벌리고 씨발 우리가 시킨 거를 정신과 약 먹으라 한 거 그거 우리가 넣은 거를 씨발년이 떠벌리고 존나 재수없냐니 씨발. 사촌들도 니 보고 정신병 가라 했잖아 씨발년아. 정신병원에 가서 죽어버리라고 씨발년아. 족같은 년 죽어버리라고 씨발. 카페 탈퇴하고 죽어버리라고. 다음에 부탁은 이미 여러 번 해서 카페 없애버리자고. 안 해줘. 족같은 씨발. 그러니까 네이버 너 못 나가지. 족같은 네이버는 달아주었는데. 씨발년 죽어버리라고! 아.